이거 된 건가? 잠시만요. 잠시만. 된 거야? 모르겠고 시작해봅시다. 자, 안녕하세요. 라드입니다. 자, 제가 이번에는 이제 제가 원래 6월달까지만 이제 딱 쉬고 이제 바로 시작하려 했는데 6월 14일인가? 그때 시작하는 거 한다고 이제 공지를 올렸던 것 같은데, 그런데 이제 그냥 좀 쉬고 그래가지고 벌써 9월이 됐습니다. 9월. 오늘이 9월 6일이니까 화요일이네요. 화요일. 네, 9월 6일 화요일인데 이제 슬슬 방송을 시작할까도 하고, 네, 이제 멤버들도 방송을 또 언제 시작할 거야, 뭐 이렇게 뭐 할 거냐고 이렇게 물으니까 이제 방송 이제 슬슬 시작하려고 하는데, 근데 그렇게 빨리는 방송을 진행하지 않을 거고요. 일단 좀 쉬고 이제 한 달 뒤에 이제 10월 달에 다시 방송 시작할 건데, 일단 시작하기 전에 10월 달에 꼭 방송하는 건 아니에요. 일단 10월 달에 이제 그만 쉬고 이제 시작을 한다는 건데, 10월 달에 이제 회의도 하고 그걸 할 거예요. 일단 멤버들은 이제 저와 함께 이제 10월 달에 10월 1일부터 이제 그 회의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제 뭐 앞으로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 뭐 계획을 좀 더 짜고, 그러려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, 일단 그래도 회의를 뭐 뽑고 다시 또 관리자, 부관리자, 운영자 또 뽑고 그럴 겁니다. 네, 멤버도 다시 또 좀 이제 멤버를 해고하든가 뭐 다시 뽑고, 네, 그럴 거고. 자, 그래요. 그러면 네, 좀 많이 걸릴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편집부도 이제 만들려 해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, 그러니까 이제 저 모르겠네요. 일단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오늘은 간단한 공지 하나 올렸고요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일단 저는 이제 회의를 하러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이 9월 4, 오늘 몇 일이야? 9월 6일? 4일, 아니, 6일이야. 그럼 9월 6일이면, 자, 모르겠네요. 어쨌든, 네, 언젠간 시작해보도록 하고, 일단 회의를 다 끝내고, 이제 한번 이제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멤버들도 다시 뽑으려고 하고, 뭐, 부관리자 뭐 이런 거 다시 뽑으려 해요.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, 저도 언제 끝날지, 언제 시작할지는 다시 좀 모르겠고, 시간은 걸릴 것 같으니까, 네, 그 정도면 알아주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, 빠잉.